안녕하세요. 내년 삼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던 삼십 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듣자마자 눈치채셨겠지만 과거형이에요. 파혼했거든요. 남자친구하고는 대학교에서 알게 되었어요. 같은 전공은 아닌데 교양 과목을 듣다가 조별학습하고 그러면서 이제 통성명하고 그런 식이었죠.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남자친구랑 이렇게까지 관계가 발전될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그저 인맥을 넓힌다는 정도였지. 그런데 두 번이나 같이 수업을 듣게 되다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가까워졌던 것 같습니다. 이후로 그 인연이 이어져 좋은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다가 제 나이 스물여섯 살의 남자친구의 고백으로 마침내 연인 사이가 되었죠. 그런데 사귀고 나서야 그간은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남자친구의 경제사정이었죠. 사실 남자친구가 어려운 형편에서 자랐을 거라곤 생각을 못했어요. 대학 시절에는 뭐 하고 다니는 게 다 거기서 거기기도 했고 제가 남자친구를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탓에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졸업 후 좋은 회사에 들어갔고 말로는 그때 당시 연봉은 오천 정도 된다 했으니 집안 형편을 떠나서 경제적으로 데이트를 한다거나 할 때 크게 무리가 없었죠. 그때만 하더라도 학생 때와 마찬가지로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기에 남편의 가정 형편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막상 결혼 이야기가 오가고 나서는 돈 이야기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조금씩 주변에서 먼저 결혼한 언니들이나 친구들을 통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언제까지 남자친구의 능력 하나만 보고 있을 건 아니구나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사귄 지 육 년 만에 남자친구에게 가정형편이라던가 재정 상황에 대해서 정말로 내키지 않았고 껄끄러웠지만 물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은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전 어째서인지 당연히 전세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남자친구 말이 집을 구하던 당시 그럴 만한 목돈은 없었기에 월세로 들어왔고 이후로 불편함을 느끼지 못해서 계속 월세로 지내고 있었답니다. 보증금 삼천에 월세 육십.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남자친구의 전재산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적금은 하고 물으니 적금 같은 건 할 여유가 없었다면서 처음으로 자기 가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결혼 이야기까지 오가는 마당에 더는 뭐가 됐던 간에 대충 둘러대고 넘어갈 순 없었던 거겠죠. 아무튼 남자친구는 대학교 때문에 서울로 올라왔지만 남은 가족들, 그러니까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남자친구보다 세 살 많은 신우는 여전히 같이 살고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세 사람이 사는 집은 전세라고 했어요. 여담이지만 자가냐 아니면 전세냐 월세냐 하고 물으니 왜 자기가 그런 것까지 저한테 말해줘야 하냐면서 남자친구가 꽤나 불쾌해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결혼할 사이인데 그 정도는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니까 투덜거리면서 대답은 해주대요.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시부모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신우는 어디를 다니는지 물었는데 남자친구 아버님은 회사 택시를 하시다가 코로나 이후로는 집에서 쉬고 계신다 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뭐 식당 일도 하시다가 또 청소 일도 하시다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일을 하신다고요. 그리고 이때 하마터면 저도 모르게 한숨을 내쉴 뻔했어요. 모르겠어요. 두 분의 직업이 실망스럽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남자친구에게 바라는 바가 있었던 건지. 그리고 신우의 경우는 지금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온다 싶은데 남자친구 말로는 원래 연예인 지망생이었답니다. 어려서부터 워낙 예쁘단 소리를 많이 듣고 자라서 솔직히 온 가족 모두 신우가 연예인이 될 줄 알았다나요. 하지만 어쨌든 일이 잘 풀리지 않았고 그래서 지금은 딱히 하는 일 없이 아버님과 같이 집에 있다대요. 그래도 사귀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한 해만에 그러고 있다나 어쩐다나. 그런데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전부 다 듣고 났을 땐 왠지 속이 갑갑한 게 한마디로 답이 없다 싶었어요. 아무리 제 남자친구가 번듯한 직장을 다니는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시부모님의 상황도 그렇고 무능력한 신우도 그렇고 어쩌면 남자친구가 일평생 책임져야 할지도 모르는데 그걸 제가 옆에서 지지해줄 자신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변해가는 제 표정을 읽기라도 했는지 옆에서 열심히 설명하기를 그래도 자기 부모님이 사치가 심하시고 그런 분들은 아니랍니다. 그저 아버님이 능력이 없으시다 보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일이 반복되었고 그러다 보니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거지. 아버님도 집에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저런 소일거리라도 생기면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 어머님도 지금까지 한번 제대로 쉬지도 못하시고 일평생 일하시던 분이라면서요. 신우는 뭐 남자친구도 하는 말이 자기 누나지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고. 그래도 신우는 시집가면 그만 아니냐. 내가 뭐 달리해줄 건 없다 하던데. 사실 저라고 얼마나 잘 사는 집 딸은 아니에요. 하지만 저희 친정 부모님은 그래도 두 분 노후 준비는 확실히 되어 있으시고 살고 계신 아파트 외에 다른 부동산도 가지고 계셨어요. 저도 남자친구보다는 좀 적지만 부족하지 않은 연봉을 받으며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그러니 제 머릿속이 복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난이 죄는 아니고 남자친구는 분명 능력 있고 좋은 사람인데 남자친구와 결혼을 했다간 제가 떠안아야 할 게 너무나 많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며칠간의 고민 끝에 남자친구에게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했어요.
하지만 정확히 삼 일 뒤 남자친구가 집 앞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저랑 죽어도 못 헤어지겠다며 저를 붙잡더라고요. 부모님이 형편이 어렵다는 이유로 자기가 저랑 왜 헤어져야 하냐면서 자기가 부모님을 선택한 것도 아닌데 자기만 좀 봐줄 수는 없냐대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를 보는 제 마음도 결코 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 자신이 너무 나쁜 사람처럼 느껴졌죠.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렇게나 잘 자라준 남자친구에게 상처를 줬다는 것도 미안했고요. 그래서 결국 그때 헤어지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좀 더 이성적으로 생각했었어야 하는데 그땐 정말이지 차마 더는 모질게 못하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다시 저희는 만나기 시작했고 이후로 상견례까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남자친구 사정을 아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도 탐탁치 않아 하셨던 게 사실이에요. 특히 어머니는 저더러 그러지 말고 잘 생각해보라고 결혼은 사랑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라며 저를 말리셨지만 이미 남자친구에게 한번 헤어지자 했다가 마음을 고쳐먹기까지 했던 저에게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은 그저 매정한 잔소리로만 느껴질 뿐이었죠. 그래서 오히려 그런 어머니께 그러면 조건만 좋으면 장땡이라는 거냐? 엄마는 아빠 조건 보고 결혼했냐 하는 막말까지 했다니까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제가 미친 엑스였어요. 이 세상에 부모님보다 저를 생각해주는 사람은 없다는 걸 어째서 그땐 그렇게도 까맣게 잊고 있었는지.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건 아니다 싶은 상황이 하나둘씩 제 앞에 벌어졌고 저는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이게 맞는 건가? 내가 너무 오바해서 생각하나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지금은 제가 내린 결정에 이만큼의 후회도 없어요. 남자친구의 형편을 알고 나니 도움이랄 건 기대할 수도 없었지만 거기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남자친구가 사는 집 보증금하고 제가 모아둔 돈하고 그리고 부족하면 대출을 받으면 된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꺼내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소리가 자기 상황이야 워낙 없으니 그렇다 쳐도 저희 부모님은 저 결혼하는데 뭐 하나도 안 도와주시는 거냐며 열을 내더라고요. 좀 당황스러웠어요. 저는 남자친구가 못 해오는 만큼 저도 저희 부모님께 손은 벌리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게 적어도 남자친구가 따지고 들 건 아니다 싶었고요. 그래도 여기까지도 남자친구가 눈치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고 설마 염치가 없고 뻔뻔해서 그런 질문을 그런 식으로 한 건 아닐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오빠도 아무것도 안 받아오는데 난 받아와야 하냐고 받아쳤더니 그걸 뭘 그렇게 따지냐고 한 명이라도 받아오면 좋지. 우리 미래에 도움이 될 거 아냐? 하는데 솔직히 아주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하고 대충 넘겼어요. 어쨌든 내가 안 받아오면 별 수 없는 거지 막말로 남자친구가 따지고 들겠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저희는 대출을 알아보면서 동시에 틈틈이 눈품 발품을 팔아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둘 다 직장을 다니다 보니 아무래도 지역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계가 있었고 뿐만 아니라 예산도 빠듯하다 보니 이런저런 제약이 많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주말이었지만 아침부터 계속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돌아다녔더니 지칠 대로 지쳤고 그래서 남자친구랑 잠깐 머리도 식힐 겸 카페에 들렸습니다. 저희는 봤던 집들 중 어디가 마음에 들었는지 어디는 뭐가 별로였는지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조금씩 리스트를 추려나가고 있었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뜬금없이 한다는 소리가 신혼집을 구하면 양가 부모님께도 비밀번호를 알려드리자 그러는 거예요. 황당해서 왜? 하고 물으니 별 뜻은 없는데 그러면 기분 좋아하실 것 같다나요. 이게 뭐지 싶어서 순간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싫다고 한마디만 했는데 남자친구가 왜? 하고 오히려 되물으니까 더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대충 어물쩍 넘어갈 일은 아니다 싶어서 결혼하면 우리의 안식처가 될 곳인데 다른 사람들이 연락 없이 오고 그러는 거 싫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다시 다른 사람? 양가 부모님이 다른 사람이야? 이러고 딴지를 거는데 이 인간이 오늘따라 왜 이러지 싶으면서 순간 지금 정작 하고 싶은 이야기는 따로 있는데 괜히 연막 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말이 나와 말이지만 남자친구 습관 중 하나가 자기가 뭔가 원하는 게 있는데 그에 대한 합당한 근거가 없을 때 그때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갖다 대기도 하고 아무튼 독특한 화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인간이 뭐 할 말이 있구나 싶어서 할 얘기가 있는 거면 그냥 딱 이야기하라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한숨을 내쉬더니 실은 엊그제 아버님이 위암 판정을 받으셨대요. 심각하신 건 아니고 이기라면서 그래도 이제 병원도 다니셔야 되고 그런데 본가에서 서울에 있는 병원에 오가시려면 좀 피곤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신혼집을 구하면 오고 가실 때 좀 편하게 들려서 쉬고 그러실 수 있지 않을까 뭐. 자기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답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에 제가 그 정도는 당연히 이해해 줄 것 같았대요. 또 뭐라더라. 제가 저희 친정 부모님이랑 사이가 무척이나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알려드리자고 하면 제가 별로 반대를 안 할 것 같았다나요. 여러 가지로 당황스러웠습니다. 남자친구는 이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암에 걸린 아버님이라니. 그리고 그런 아버님을 챙겨드리려고 되도 않는 잔머리를 굴렸다는 것도 한마디로 짜증이 났어요. 그래도 저는 여기까지도 어떻게든 남자친구 입장에서 이해해보려 했습니다. 자식된 입장에서 갑자기 아버지가 아프시다 하니 자기 딴에는 뭐라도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하게 된 거겠지 싶었달까요? 그래서 그냥 그건 나중에 상황 봐서 정하자고. 아직 집도 안 구했는데 비밀번호를 알려드리네 어쩌네 하는 것도 이상하다고. 그렇게 둘러대고 대화를 마무리했죠.
하지만 남자친구는 그때부터 정말 뭐 소위 제 앞에서 더는 꺼릴 것이 없었나 봅니다. 아버님의 수술 일정이라던가 이후의 항암 치료에 관해서 저에게 이야기하는데 한치의 주저함도 없었거든요. 저는 정작 저희 부모님한테 얼마나 놀라실까 싶어 아직 말도 못 꺼낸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버님 상태에 대해서 알고 난 이후로는 어째서인지 집을 알아보는 일부터 시작해 결혼에 관한 모든 일에 제가 좀 솔직히 심드렁해졌던 게 사실이에요. 전처럼 별로 의욕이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제 마음을 완전히 굳어지게 한 일이 있었으니, 그날은 아버님이 수술하기 전 병원에 입원해 이런저런 검사를 받으시기로 되어 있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고생이 많겠다고 수고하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제 말이 도대체 어디가 문제였던 건지 남자친구가 갑자기 난리난리를 치대요. 저한테 너무 서운하답니다. 시아버지 되실 분이 입원하신다고 하면 하다못해 회사에 반차라도 내고 병원에 와서 좀 지켜봐드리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그래서 제가 아니 아버님이 보호자가 없으신 것도 아니고 어머님 계시고 오빠 있고 심지어 언니도 있지 않냐. 온 가족이 다 있는데 왜 내가 그래야 하냐 하니까 남자친구는 적반하장으로 아버님이 얼마나 병원 생활을 하게 되실지 아무도 모르는데 어머님은 일을 쉬실 수가 없고 자기 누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며 자기는 회사에서 자꾸 휴가 내고 그러면 승진에 영향이 있을 테니 결국 자기랑 결혼하고 나면 아버님을 챙겨야 하는 사람은 저라며 오히려 저더러 그 정도 예상도 못하냐고 왜 이렇게 생각이 짧냐며 저를 타박하더라니까요. 정말이지 어이가 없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따져야 하나 싶다가 그냥 진심이냐고 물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갑자기 편찮아지신 아버님 때문에 예민해져서 순간이지만 억지를 쓴 건지 아니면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말한 건지 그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두 번의 고민도 없이 뭘 당연한 걸 묻냐입니다. 진심이래요. 저한테 서운해서 미치겠답니다. 결혼 이야기까지 오가는 마당에 시아버지 되실 분이 편찮으시다는데 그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고 어디 불편하신 데는 없는지 챙겨드릴 생각은 제가 눈곱만큼도 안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서운해 미치겠답니다. 그리고는 무슨 정말 한이라도 맺힌 사람 마냥 울분을 토하는데 그런 남자친구를 보고도 미안한 마음은커녕 내가 왜 이딴 소리를 듣고 있어야 하지 싶은 게 그냥 그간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뭔가 잘못되어도 단단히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는 게 맞지만 그렇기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희생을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 희생을 강요받아선 안 된다 싶었죠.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일단은 미안하게 됐다고 사과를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나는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했는데 남자친구의 모든 걸 품고 가기엔 그릇이 작은 사람 같다고 그러니 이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 했죠.
전 솔직히 남자친구가 전처럼 울며불며 절 붙잡진 않을까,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이별을 고하면서도 그게 걱정이었는데 남자친구의 반응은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난데없이 저를 어르고 달래려 들었거든요. 왜 그러냐? 우리 힘들게 여기까지 오지 않았냐? 그리고 편찮으신 아버지가 당신 때문에 우리 헤어진 거 아시면 아버지 충격으로 암이 더 심해지실지도 모른다. 너 착한 사람인데 그렇게 되면 스스로 용서할 수 있겠냐? 하지만 남자친구가 말 한마디 한마디를 더 내뱉을수록 제 마음과 결심은 확고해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저에게 유익한 사람이 아니라는 게 처음으로 점점 선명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딱 자르고 그 길로 바로 택시 타고 집에 왔어요. 남자친구 번호는 차단하고 그래도 남자친구가 저번처럼 또 멋대로 나타나 울고불고 붙잡을까봐 걱정도 되고 그래서 친정 부모님께 그간의 상황부터 헤어지게 된 경위까지 싹 다 말씀드리니 저희 아버지가 휴가까지 내시고 저랑 같이 있어 주셨습니다. 여차하여 남자친구가 어슬렁거리기라도 하면 가만두지 않으시겠다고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남자친구가 저희 집 앞에 왔는데 혼자가 아니었어요. 세상에 편찮으시다는 아버님을 모시고 같이 왔더라고요. 아마 마음 약한 제가 아버님까지 뵙고 나면 다시 돌아갈 거라고 생각한 건지. 그런데 어쨌든 결론은 역효과만 났죠. 저희 아버지께서 무슨 저런 놈이 다 있냐며 헤어진 여자친구 잡겠다고 병원에 있어야 할 아버지를 데리고 여기로냐고. 다행히 영문을 모르셨던 아버님께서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들으시곤 남자친구한테 네가 사람이냐며 그 자리에서 큰 소리 내시고 뭐. 전 이 층 창문에서 엿보고 있었는데 아무튼 동네가 다 시끄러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파혼했고 지금은 마음이 너무나 홀가분합니다. 듣자 하니 남자친구는 상황이 좋지가 않은가 보더라고요. 수술하려고 열었는데 생각보다 여기저기 전이가 심해서 남자친구가 회사까지 관두고 아버님 병간호를 하는 쪽으로 된 것 같다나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남자친구가 안 됐긴 한데 동시에 하마터면 그 짐을 같이 짊어질 뻔했구나 싶은 게 이기적으로 들릴진 몰라도 잘 빠져나왔다 싶은 게 솔직한 심정이에요. 제가 더는 뭐 바라는 건 없고요. 비록 헤어졌지만 그래도 남자친구 아버님도 완쾌하시고 남자친구도 자기 인생 잘 챙겨가며 살았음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저대로 더는 파혼한 남자친구는 신경 쓰지 않고 그저 묵묵히 제 인생을 살아갈 거고요.